여러분, 이 주차 딱지 날아오면 진짜 속상하지 않습니까? 오늘 내가 돈 아끼는 좋은 꿀팁 알려줄 테니까 똑띠 기억하이소. 첫 번째, 여기 소화전 보이시지요? 소화전 오 미터 이내에는 주정차 금지입니다. 여기는 불 끄는 소방차 자리지 주차하는 자리가 아니지예. 이건 상식입니다. 두 번째, 교차로 모퉁이 여도 오 미터 이내 주정차 금지입니다. 여 주차하면 운전자 시야 가려서 사고 많이 난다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 주차하면 과태료 바로 날라옵니다. 알겠죠? 세 번째, 버스 정류소 여기는 십 미터 이내 주정차 금지입니다. 여기는 버스 타고 내리는 곳인데 사람들 사고 나면 어쩔라고 그럽니까? 그러니까 요도 주차하면 벌금 시게 맞습니다. 네 번째, 횡단보도 위 주정차 금지. 정지선 침범 금지입니다. 다른 주정차 금지구역도 마찬가지지만 횡단보도 단 일 분만 세워놔도 딱지 바로 뗍니다. 다섯 번째, 인도 위 주정차 금지에 사람이 다니는 길에 차가 올라오면 되겠습니까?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 아닙니까? 그러니까 인도에 주차하면 과태료 시게 나옵니다. 여섯 번째, 어린이 보호구역. 여기는 진짜 벌금을 떠나서 인간적으로 주정차하지 맙시다. 여기는 아이들 다니는 데인데 어른들이 함부로 주차하면 되겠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육 대 주정차 금지구역에는 단 일 분만 정차해도 비싼 과태료 바로 때려맞습니다. 절대 여기는 주차하면 안 됩니다. 알겠지? 반드시 기억하이소.